안녕하세요. 백년건강입니다. 잠 못 드는 밤으로 고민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숙면을 방해하는 요인들을 제거하고 편안하고 깊은 잠을 유도하는 저녁 습관 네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수면 패턴이 변하고 수면의 질이 떨어지기 쉬운데요. 오늘 알려드릴 습관들을 잘 실천하셔서 매일 밤 꿀잠 주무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습관은 규칙적인 수면 시간 지키기입니다. 우리 몸에는 생체 시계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생체 시계가 규칙적으로 작동해야 밤에 잠이 오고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멜라토닌 분비가 줄어들어 수면 주기가 흐트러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규칙적인 수면 습관은 더욱 중요합니다. 멜라토닌은 수면 호르몬이라고 불리며 밤이 되면 분비량이 늘어나 우리 몸이 잠들 준비를 하도록 돕습니다. 그러나 노년기에는 멜라토닌 분비가 현저히 감소하여 자연스럽게 잠들기 어려워지고 수면 유지도 힘들어집니다. 이러한 자연스러운 신체 변화에 맞서기 위해서는 외부적인 노력이 필요하며 그 핵심이 바로 규칙적인 수면 습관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핵심입니다. 주말이라고 해서 늦잠을 자거나 평일보다 훨씬 일찍 일어나는 것은 생체 리듬을 깨뜨려 숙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평일에 오전 칠 시에 일어난다면 주말에도 최대한 비슷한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좋습니다. 잠자리에 드는 시간과 일어나는 시간을 정해두고 최대한 그 시간을 지키려고 노력해 보세요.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몸이 그 리듬에 적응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몸은 습관의 동물입니다. 특정한 시간에 잠들고 일어나는 것을 반복하면 우리 뇌는 그 시간을 잠잘 시간과 깰 시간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이렇게 확립된 수면 마이너스 각성 주기는 멜라토닌 분비와 체온 조절 등 수면과 관련된 다양한 생리적 과정들을 최적의 상태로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는 수면의 효율성을 높여 같은 시간 자더라도 더 깊고 만족스러운 잠을 잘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잠자리에 드는 시간뿐만 아니라 낮 시간 동안 활동하는 리듬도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지키고 낮 동안 적절한 활동을 하는 것도 밤잠에 큰 영향을 줍니다. 식사는 우리 몸의 에너지 공급원이자 생체 시계를 조절하는 중요한 신호 중 하나입니다. 불규칙한 식사 시간은 생체 리듬을 교란시켜 밤잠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만약 낮잠을 자야 한다면 삼십 분 이내로 짧게 자는 것이 좋습니다. 길게 낮잠을 자면 밤잠을 설치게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낮 동안 축적되어야 할 수면 압력을 감소시켜 밤에 잠들기 어렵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규칙적인 생활 습관은 편안한 밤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준비자 건강한 노년기를 위한 중요한 투자입니다. 두 번째 습관은 수면을 방해하는 요소 제거하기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우리 몸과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잠을 방해하는 많은 요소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방해 요소들을 잠자리에 들기 전부터 미리 제거하는 것이 숙면을 위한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가장 먼저 카페인이 든 음료와 음식은 피해야 합니다. 카페인은 중추신경계를 자극하여 각성 상태를 유발하는 물질입니다. 커피, 홍차, 녹차, 콜라 등 카페인이 함유된 음료는 물론 초콜릿과 같은 음식도 잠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카페인의 각성 효과는 섭취 후 약 삼십 분 일 시간 내에 나타나기 시작하며 체내에서 완전히 분해되는 데는 개인차가 있지만 보통 사십육 시간, 길게는 십 시간 이상 걸리기도 합니다. 즉, 오후 늦게 마신 커피 한 잔이 밤새 여러분을 괴롭힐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오후 시간에는 카페인 섭취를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카페인은 각성 효과가 있어 잠들기 어렵게 만들고 잠이 들더라도 깊은 잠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만약 커피를 마셔야 한다면 점심 식사 전까지 마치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다음으로 취침 전 과식은 절대 금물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너무 많이 먹으면 소화기관이 활발하게 움직여 숙면을 방해합니다. 우리 몸은 소화를 위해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는데 이는 체온을 높이고 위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편안한 잠을 방해합니다. 저녁 식사는 잠들기 이십삼 시간 전까지 마치고 소화가 잘 되는 가벼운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나 소화하기 쉬운 단백질 위주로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배가 너무 고프다면 따뜻한 우유 한 잔이나 소량의 견과류 정도로 허기를 달래는 것이 현명합니다. 따뜻한 우유 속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있어 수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 생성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술과 담배도 수면에 매우 좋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술을 마시면 잠이 잘 온다고 생각하지만 술은 오히려 깊은 잠을 방해하고 자는 도중 깨어나게 할 확률을 높입니다. 술은 렘수면 꿈을 꾸는 단계의 수면을 억제하고 수면의 질을 전반적으로 저하시킵니다. 또한 수면 무호흡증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알코올은 근육을 이완시켜 상기도가 좁아지게 만들고 이는 코골이나 수면 무호흡증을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담배의 니코틴 역시 강력한 각성 효과가 있어 숙면을 방해하는 주범입니다. 니코틴은 심박수와 혈압을 높이고 뇌 활동을 자극하여 잠들기 어렵게 만들고 잠이 들더라도 자주 깨게 합니다. 건강한 잠을 위해서는 금연, 절주는 필수입니다. 그리고 잠들기 십이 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 태블릿, 티비 등 밝은 화면을 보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이러한 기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하여 잠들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 뇌는 밝은 빛을 낮으로 인식하여 멜라토닌 생성을 중단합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수면 유도 과정을 방해하여 불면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대신 책을 읽거나 잔잔한 음악을 듣는 등 편안한 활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따분하고 지루한 책을 읽는 것도 잠을 유도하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취침 이 시간 전부터는 수분 섭취를 최소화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밤중에 소변 때문에 깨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야간 빈뇨는 노년기 불면증의 흔한 원인 중 하나이므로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가급적 수분 섭취를 자제하고 잠들기 전에 화장실을 다녀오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작은 습관들이 모여 여러분의 잠을 더욱 깊고 편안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세 번째 습관은 최적의 수면 환경 조성하기입니다. 우리가 잠을 자는 공간은 편안하고 안락해야 합니다. 잠자리에 들었을 때 몸과 마음이 완벽하게 이완될 수 있도록 수면 환경을 최적화해야 합니다. 첫째, 침실은 조용하고 어둡고 시원해야 합니다. 소음은 숙면을 방해하는 가장 큰 요소 중 하나입니다. 작은 소리에도 예민하게 반응하여 잠에서 깨기 쉬운 노년기에는 특히 중요합니다. 귀마개를 사용하거나 백색 소음을 활용하여 주변 소음을 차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백색 소음은 일정한 주파수의 소리로 주변의 다른 소음들을 덮어주어 귀에 거슬리는 소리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빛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므로 암막 커튼을 설치하여 침실을 최대한 어둡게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불빛 하나라도 수면의 질을 저하시킬 수 있으니 모든 빛을 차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내 온도는 약간 서늘하게 유지하는 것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우리 몸은 잠들 때 체온이 약간 떨어지면서 수면을 유도합니다. 너무 덥거나 추운 환경은 이러한 자연스러운 체온 조절을 방해하여 잠들기 어렵게 만들고 밤새 뒤척이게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천팔백이십이 도 정도가 적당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보일러를 너무 높게 설정하기보다는 적정 온도를 유지하고 필요하면 가벼운 이불을 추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잠자리는 잠자는 용도로만 사용해야 합니다. 침실에서 티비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하거나 책을 읽는 등 잠 이외의 활동을 하는 것은 침대를 잠과 연결짓지 못하게 만듭니다. 우리 뇌는 조건반사적으로 특정 장소나 행동에 의미를 부여합니다. 침대에서 잠 이외의 활동을 하게 되면 뇌는 침대를 잠자는 곳이 아닌 활동하는 곳으로 인식하게 되어 막상 잠자리에 누웠을 때 잠이 오지 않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침대는 잠을 자는 곳이라는 인식을 뇌에 심어주어 침대에 눕는 순간 잠이 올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만약 잠이 오지 않으면 억지로 침대에 누워있지 말고 오 분 이내에 일어나 다른 방으로 가서 조용한 활동을 하다가 졸리면 다시 침대로 돌아오는 것을 반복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방법을 자극조절법이라고 하는데 불면증 치료에 효과적인 비약물적 치료법 중 하나입니다. 셋째, 잠자리에 들기 전 편안한 이완 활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거나 족욕을 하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몸의 긴장이 풀려 잠들기 쉬워집니다. 약 삼천팔백사십 도 정도의 따뜻한 물에 천이십 분 정도 몸을 담그는 것은 근육을 이완시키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라벤더나 캐모마일 향 등 아로마 오일을 활용하여 심신을 안정시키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향은 뇌의 알파파 활동을 증가시켜 이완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스트레칭이나 명상, 심호흡을 통해 하루 동안 쌓인 긴장을 풀어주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복식호흡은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시켜 몸을 이완 상태로 유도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넷째, 침구류를 깨끗하게 관리하고 자신에게 맞는 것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베개 높이, 매트리스의 단단함 등이 불편하면 숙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너무 높거나 낮은 베개는 목과 어깨에 부담을 주어 통증을 유발하고 이는 곧 수면의 질 저하로 이어집니다. 자신의 수면 자세와 체형에 맞는 베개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트리스 역시 너무 딱딱하거나 너무 물렁하면 척추 정렬에 좋지 않고 밤새 뒤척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가장 편안한 침구류를 사용하고 정기적으로 세탁하여 청결을 유지하는 것도 쾌적한 수면 환경을 조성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알레르기 유발 물질이나 먼지는 호흡기 질환을 악화시키고 수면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침구류는 최소 이 주에 한 번 세탁하고 햇빛에 말려 살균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작은 노력들이 모여 여러분의 잠자리를 완벽한 휴식 공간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네 번째 습관은 낮 시간 동안 충분히 활동하기입니다. 밤에 잠을 잘 자려면 낮에 우리 몸이 충분히 활동해야 합니다. 낮 동안의 활동량은 밤잠의 질과 깊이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활동이 부족하면 밤에 몸이 피곤함을 덜 느끼게 되어 잠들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첫째, 낮 시간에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운동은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조절하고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너무 격렬한 운동보다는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산소 운동은 심폐 기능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낮 동안 몸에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빠르게 걷기, 조깅, 수영, 자전거 타기 등이 좋은 예입니다. 근력 운동은 근육량을 유지하고 강화하여 전반적인 신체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노년기에는 근육량 감소가 수면의 질 저하와도 연관될 수 있으므로 가벼운 아령이나 밴드를 이용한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매일 삼십 분에서 일 시간 정도 꾸준히 운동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다만 잠자리에 들기 육 시간 이내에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몸을 각성시켜 잠을 방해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운동은 아침이나 점심시간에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격렬한 운동은 체온을 상승시키고 엔도르핀 분비를 촉진하여 각성 효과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햇볕을 쬐면서 걷기 운동을 하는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햇볕은 우리 몸의 멜라토닌 분비 리듬을 조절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낮에 충분히 햇볕을 쬐면 밤에 멜라토닌 분비가 원활해져 숙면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 뇌는 눈을 통해 들어오는 빛의 양을 감지하여 낮과 밤을 구분하고 이에 맞춰 멜라토닌 분비를 조절합니다. 특히 오전 중에 햇볕을 쬐는 것이 생체 리듬을 재설정하는 데 가장 효과적입니다. 매일 삼십 분 이상 햇볕을 쬐면서 걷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공원을 산책하거나 가까운 동네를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만약 실외 활동이 어렵다면 실내에서도 창가에 앉아 햇볕을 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백화점이나 대형 마트처럼 실내에서도 넓은 공간을 걸을 수 있는 곳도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햇볕을 통해 비타민 D를 합성하고 생체 시계를 규칙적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셋째, 낮 동안 활발한 사회활동이나 취미생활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혼자 집에만 있다 보면 몸과 마음이 무기력해지고 이는 우울감으로 이어져 불면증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친구들과 만나거나 동호회 활동을 하거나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몸과 마음을 활성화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오랫동안 하고 싶었던 취미를 시작하는 것도 활력을 불어넣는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불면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회적 교류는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긍정적인 감정을 유발하여 숙면을 돕습니다. 넷째, 낮잠은 가급적 피하거나 짧게 자는 것이 좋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낮잠을 자는 경우가 많아지는데 낮잠은 밤잠을 방해하는 주범이 될 수 있습니다. 낮잠을 너무 오래 자거나 늦은 오후에 자게 되면 밤에 잠이 들기 어려워지거나 깊은 잠을 방해하게 됩니다. 이는 낮 동안 쌓여야 할 수면 압력을 감소시키기 때문입니다. 만약 낮잠이 꼭 필요하다면 삼십 분 이내로 짧게 자고 오후 삼 시 이후에는 낮잠을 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십 분 내외의 짧은 낮잠은 오후에 피로를 해소하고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지만 그 이상은 밤잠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미칠 수 있습니다. 낮 동안 충분히 몸을 움직이고 햇빛을 쬐며 활동하는 것은 밤에 편안하고 깊은 잠을 위한 최고의 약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네 가지 습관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잠 못 드는 밤은 이제 과거의 일이 될 것입니다. 규칙적인 수면, 시간 지키기, 수면 방해 요소 제거하기, 최적의 수면 환경 조성하기, 낮 시간 동안 충분히 활동하기. 이 네 가지 습관을 여러분의 일상에 녹여내세요. 숙면은 단순히 몸의 피로를 푸는 것을 넘어 면역력을 높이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며 삶의 질을 전반적으로 향상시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치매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깊은 잠을 통해 뇌의 노폐물이 제거되고 인지 기능이 유지될 수 있습니다. 밤마다 꿀잠 자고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건강은 축적입니다. 지금의 작은 노력이 십 년 뒤, 이십 년 뒤 여러분의 삶을 바꿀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